잘키우자TV에 오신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19년 6월 21일자 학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초등학교 5학년까지, 6학년은 곧 중학교를 들어가니까 따로 영상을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그 자녀를 두신 부모님께서 이제 이번 여름방학부터 아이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실 그 교육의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들의 글씨 문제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아이가 그 글씨를 쓰는 걸 한번 유심히 보세요. 그래서 남이 보기에 그냥 줄줄줄줄 잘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쓰고 있느냐 봐서, 그게 아니면은 인터넷 그 검색창에 가셔서 글씨 교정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글씨를 교정해주는 그 책자들이 많이 검색이 됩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왕이면 이렇게 글씨도 교정을 하면서 뭐 고사성어라든가 뭐 속담 이런 걸로 써주기 연습을 하게 시켜주면 조금 더 일거양득이겠죠. 그래서 그런 책도 있다. 잘 보시면은 뭐 교과서 내용을 따라 쓴다든가 속담을 쓴다거나 고사성어를 쓰는 그 글씨 교본책도 있고, 또 지금 고학년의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방송을 보신다면 그것도 괜찮고, 그거보다 더 윗단계 글씨 교정법이 다양하게 많이 검색이 될 것입니다. 이거는 꼭 해 주셔야 되거든요. 고3 돼서 고등학교 1, 2학년 돼서 글씨 교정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그래 놓고 논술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방법이 써도 알아보지도 못하게, 그리고 논술 시험장에 가서 쓴다고 해도 그 바로 쓰다 보면은 시간이 다 지나가 버리죠. 그래서 글씨도 못 쓰면서 논술학원 보낸다는 거는 좀 그렇네요. 그러면 제가 논술학원 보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해보니까 논술 정도는 공부를 스스로 열심히 한 애들은 하지 말래도 잘해요. 논술.
따로 교육을 안 해도 양질의 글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그 글을 내용, 그 글 바탕으로 충분히 자기 의사 표현을 하거든요. 그 글 읽는 연습이 안 돼 있는 애들은 그거 학원에 다녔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모든 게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초등학교 아이들은 일단은 제일 먼저 글씨를 교정해달라. 그 다음에 태어날 때 거의 아이큐는 이렇게 이마에다가 <laughs> 이렇게 써가지고 나오거든요. 그 이마에다 써가지고 나오는데 머리가 좋으면은 그 반면에 또 여러 가지 잡기에 능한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참 신은 공평하게 주었다. 그래서 어쨌거나 그러한 아이큐를 가지고 왔는데, 태어났는데 거기에 그 좋은 머리를 이렇게 발휘를 하려면은 그 아이큐에 다양한 배경 지식이 깔렸을 때 그 자기의 아이큐를 100% 발휘를 하거든요. 근데 그 다양한 배경 지식이라는 것이 초등학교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배경 지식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수치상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렵지만은, 자, 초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배워야 될 게 1이라면은 중학교로 올라가면 10이란 단어만큼을 배웁니다. 또 고등학교 가면은 이렇게 100이라는 정도로 이렇게 1, 10, 100 이렇게 확 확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이 100이라는 걸 잘 소화하려면은 그 1이라는 그 교과 과정을 배울 때는 시간이 널널하잖아요. 그죠? 이 시간을 잘 활용해서 아이들의 그 배경 지식을 그 머릿속에다 쫙 깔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고등학교 가서 모든 걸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배경 지식이 없는 데다가 갖다가 하려니 어렵죠. 근데 이 수학이란 과목은 크게 배경 지식이 없어도 수리 한 가지만 가지고도 쭉쭉 뻗어나가거든요. 그래서 뭐 4살짜리가 미적분을 한다. 뭐 그런 전설들이 있잖아요. 신문에도 나고. 그게 그래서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만은 다른 과목은 모든 게 배경 지식이 깔려 있을 때 원활히 소화를 해낸다. 이런 점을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그 집 근처에 있는 그 도서관에 가면은 학습 만화들이 있어요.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런 것도 있고요. 역사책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만화책이 많은데 우리가 일단 만화라 그러면 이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있잖아요. 요즘 그 학습 만화는 그런 선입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글씨를 읽을 때는, 독서라고 글씨를 읽을 때는 글씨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글씨 하나로 이렇게 상상을 해야 되는데 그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는 게 배경 지식이 없으면 못 펴는 거잖아요. 그죠? 당연히 그렇죠. 근데 만화는 배경 그림이 있잖아요. 그 상황을 표시해주는 시대적 배경 이런 것을 쭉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아이가 이런 상황을 이해를 하기 쉽게 머릿속에 넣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지 학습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데요. 자, 초등학교 때 어디 놀이터를 가고 스키장에 가고 이렇게 물놀이장을 가고 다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최근에 그 고3들 기준으로 봤을 때 막말로 고등학생들이 그 위치 감각이 없어요. 그 위치 감각이라는 건 지도를 잘 못 읽는다는 얘기예요. 다 놀이에만 다 익숙해져 있지 자기 위치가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 어디쯤 가 있는지, 인천에 거주하고 있으면 도대체 부산이 얼만큼을 가야 되는지, 그리고 저 밑에 마라도가 어디쯤이고 배 타고 건너야 되는지 잘 몰라요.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상상도 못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한 번씩 이렇게 쭉 차를 타고 여행을 해보는 것도 아이의 방향 감각을 키우는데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고등학교 가서 어떤 지문에 그런 내용이 담겨서 나오더라도 아이가 이해를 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이제 원주에도 남원 이렇게 얘기 나오면 춘향이 이도령이 나오고 이러면 도대체 남원이 어딘가 몰라요. 어디에 있는지 북쪽으로 가야 되나 동쪽으로 가야 되나 몰라요, 애들이. 그래서 그런 그 초등학교 때는 부모님들이 휴가를 얻어서 비행기 타고 갈 생각하지 말고 차를 타고 한 바퀴 돌려주는 것도 괜찮다. 괜찮은 게 아니라 꼭 그렇게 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일단은 그 초등학교 이제 5학년까지는 그 국어도 좀 해야 되고 수학도 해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상담도 좀 많이 해보고 하면은 어떤 지역에서는 초등학생들이 토플, 토익을 하고 영어를 그렇게 그런 얘기를 이렇게 전에는 전설로 들어왔는데 현실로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과연 그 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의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토플, 토익에 나오는 어휘를 이해를 할까? 그거 모르는 상태에서 암기를 하는 거는 아이를 갖다가 고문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공부하기 싫어져요. 아이 수준에 맞는 어휘. 그 왜 초등학교 때 800 어휘를 교육부에서 지정해 줬느냐? 근데 그것도 제대로 모르면서 토플, 토익을 해. 내 말이 거짓말이나 한번 보세요. 초등학교 토플, 토익 뭐 이런 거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한번 그 인터넷에서 검색해도 되거든요. 기본 어휘 800개 한번 프린트 해가지고 아이한테 테스트 해보세요. 그거 다 맞고 중학교 때 1200 어휘 다 맞고 그 다음에 또 할 게 없어서 한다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초등학교 800 어휘가 초등학생한테 아주 쉬운 것 같지만은 가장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은 빈도로 쓰이는 어휘가 초등학교 어휘입니다. 그 800 어휘. 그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렇잖아요. 그 초등학교 800 어휘를 지정해 줄 때는 우리가 초등학생 수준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그리고 결국 초등학생 수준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 국민 어휘, 쉽게 말해서 국민 어휘에 가장 근접한 어휘가 초등학교 어휘고 중학교 어휘입니다. 합쳐서 2000개. 이게 된 다음에 뭐 책을 읽어도 뭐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되도 않는 선행을 하지 마시고 그 학년에 맞는 거, 그거라도 제대로 하고 학년에 맞는 어휘의 한글 뜻이라도 제대로 알고 그 한글 뜻의 배경 지식이라도 제대로 쌓으면은 아이가 공부하는데 큰 지장이 없더라. 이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초등학생들은 제가 글씨 쓰는 거, 그 다음에 학년에 맞는 국어, EBS 초등에 가면 충분히 있습니다. 그거 해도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배경 지식을 넓히려면 학습 만화라도 하고 도서관에 가면 초등학생이 읽어야 될 책이 많아요. 자, 옛날에는 지금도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영영서가 영어 소설책이 이렇게 단행본으로 조그만하게 하면 이 책을 읽으려면 800어휘짜리, 뭐 1200어휘짜리, 우리 땐 그런 책들이 있었어요. 그걸 아는 애들은 이 책을 보는데 무난하다.
같은 방법으로 초등학교 때는 그 초등학교 아이의 그 지적 능력이라든가 배경 지식이라든가 그런데 맞는 책들이 있거든요. 그걸 초등학생한테 무슨 철학 서적을 읽힌다든가 무슨 뭐 주역이라든가 뭐 한문을 해, 그런 걸 왜 합니까? 애가 알아듣지도 못하는 거. 어떤 위인들이 만들어내는지 모르지만 초등학생이 보는 뭐 토정비결, 뭐 점쟁이 시킬 일이 있나요? 그런 거, 뭐 그런 게 좀 과한 게 있거든요. 그런 거는 배제하고 아이는 아이들 수준에서 볼 수 있는 책을 좀 읽혀달라. 그래도 절대로 안 늦는다. 그래서 우리가 매 학년마다 그 초등학교나 뭐 제가 1, 10, 100이라 했잖아요. 양이 태어날 때 머리는 똑같아요. 초등학교 때 배워야 될 게 1이라면 나머지 99는 배경 지식을 쌓는데 채워 넣어 주라. 이런 얘기입니다. 1이니까 1만 딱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충분히 그 배경 지식이 많은 아이일수록 공부하는데 수월해진다. 이 점을 꼭 부모님께서 명심을 하시고 아이를 지도해달라. 아직 초등학생 널널하거든요. 배우는 과정 너무너무 작고 쉽습니다. 그렇지만은 에러가 나지 않게끔 공부를 철저히 시켜달라. 그리고 그 독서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늦었다 싶으면은 뭐 초등학생 4, 5학년 때부터 해도 절대로 안 늦거든요. 그냥 바로 극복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4, 5학년까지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부모님께서는 그 정도 선으로 마무리를 해줘도 절대로 안 늦는다. 그래서 어려운 거 시켜서 아이 머리에 쥐나게 해가지고 과목마다 점점 이렇게 싫어하는 그런 개념을 심어주질 말아라. 공부라는 것 자체가 싫은 거예요. 재밌는 공부 절대 없거든요. 뭐 행복한 공부방 그런 거 없어요. 뭐 <laughs> 세상에 제가 죄송하지만은 그런 행복한 공부는 없거든요. 공부는 누구나 싫어합니다. 그걸 더 싫게 만드는 게 선행이라든가 부모님들이 판단을 잘못했을 경우에 시키는 것들이 아이들이 공부를 더 못하게 해서 망치는 결과가 되지 않았나 한번 이렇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아이는 아이 수준에 맞는 것을 했을 때 그나마 성취감을 느끼는 작은 행복이라도 느끼는 겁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급했죠. 6학년이 내년에 중학교를 갈 텐데 그래도 아직은 시간이 있습니다. 왜냐? 중학교 1학년 땐 시험을 안 보잖아요. 그 기간 안에 지금부터 다 채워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이제부터 6학년들은 조금 바빠집니다. 고등학교 가서 꽃 피울 수 있도록 중학교 때 진짜 제대로 된 공부를 하는 순서를 제가 차근차근 실어 드릴 테니까요. 6학년들은 제가 만드는 다음 영상을 참고를 해서 준비를 하셔서 자, 예비 중1부터 제대로 순서대로 공부를 시켜서 아이가 무난히 명문대에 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는 이끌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